안녕하세요. 티처에미입니다. 어, 오늘은 티처에미가 좀 쉽게 무언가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오늘은 얼굴은 보이지 않고 어, 폰으로 하는 것만 보이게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뭘 알려드릴까 하냐면 요새 틱톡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 틱톡을 어, 좀 이렇게 하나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에 그 제대로 된 영상으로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들 틱톡 굉장히 많이 찍거든요. 그래서 그 틱톡을 네, 아이들 걸 이제 열어보세요. 네, 이렇게 틱톡을 열면 저희 아이 이제 이렇게 틱톡이 이제 이렇게 있거든요. 자, 이렇게 뭐 누구를 따라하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막 찍어서 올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틱톡에 여기 아랫부분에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동영상 저장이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동영상 저장에 클릭을 하시면 동영상 저장이 됩니다. 자, 이 동영상들이 저의 갤러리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음, 이렇게 또 이것도 마음에 든다. 그러면 화살표를 누르고 동영상 저장 완료. 또 이렇게 해서 어, 얘도 마음에 든다. 얘도 마음에 들면 또 얘도 이렇게 화살표 눌러서 동영상 저장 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이제 제가 틱톡에서 영상을 만들고 싶은 애들을 다 이렇게 저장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이제 그리고 이제 갤러리로 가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어, 틱톡에서 저장받은 영상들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어플이 있어요. 어떤 어플이 필요하냐면 이 플레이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라는 어, 얘를 해서 이거를 다운받아 주세요. 요게 있어야 이제 멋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키네마스터를 열어주시면, 키네마스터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처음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제 플러스를 눌러주시고 화면 비율 선택을 이 가로가 아니라 가운데에 있는 이 세로 십육, 구 대 십육 가운데 있는 이 구 대 십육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세로로 꽉 차게, 왜 우리 가끔 유튜브 보면 보통 다 이렇게 가로 화면인데 세로로 꽉 차게 나오는 게 바로 이 세로의 십육 대 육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여기 미디어 들어가시고 미디어에서 아까 카메라로 들어가시면 아까 다운받았던 영상들이 있어요. 그걸 하나하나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재인코딩 눌러주시면 이제 이렇게 아래로 이 영상들이 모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영상도 불러오시고요. 또 세 번째 영상도 불러오시고, 네 번째 영상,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이게 이제 한 삼 분 정도 영상을 만드는 게 적당하니까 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불러오면 거의 한 삼 분 정도가 되는데, 저는 그냥 한 요 정도만 일 분 사십칠 초 정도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불러오고 나서 이미, 어, 틱톡에는 모든 거의 효과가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처음으로 가시면, 아, 처음으로, 어, 이렇게 가시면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네모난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네모난 걸 클릭하세요. 그럼 여기가 이제 화면 전환할 때 여러 가지 효과를 넣을 수 있거든요. 화면을 좀 자연스럽게 넘기는 여러 가지 효과인데, 뭐 쓰리디 장면 효과 이렇게 전환하는 거 넣으시면 뭐 이렇게 쓰리디 회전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과 화면이 전환할 때 이런 식으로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얘가 없어지고, 다시 또 이렇게 해서 가운데 또 박스를 눌러주시면 또 쓰리디 전환 효과, 이번엔 체크무늬 회전 한 번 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또 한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 또 박스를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뭐, 어, 줌아웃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때 화면 되는 거 또 한 번 눌러주시고, 다시 또 박스 눌러주시고, 뭐 재밌는 장면 효과 이번에 물방울 한 번 더 넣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되고, 또 한 번 눌러주시고, 또 다시 또, 또 그 다음 거 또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별 모양으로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 거 또 눌러주시고, 계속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이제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효과를 좀 다양하게 넣으시면, 어, 더 재밌는 영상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넣어주시면, 자, 이제 저는 다 넣었습니다. 넣고 나서 이제 어디를 가시냐면 다 넣으셨으면 이제 여기 공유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공유를 하기 전에 영상을 완벽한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가장 적당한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풀 H, 풀 에이치디 천팔십 피가 제일 적당하고 프레임은 어, 삼십 프레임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내보내기 보이시죠? 여기 아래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돈을 내면 뭐 워터마크 이제 그 뭐, 어, 그 위에 이렇게 이게 이 영상을 만들고 나면 위에 이 어플 이름이 뜨는데 그게 싫다 그러면 돈 내고 하는데 뭐 그거 솔직히 그렇게 거슬리진 않거든요. 아니요, 워터마크 포함한 내보내기 합니다. 그냥 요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프로네, 프로젝트 내보내기 중 해서 영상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영상이 만들어지면 이 영상을 여러 군데 활용할 수 있어요. 그냥 이제 제, 음, 이게 갤러리로 들어오거든요. 갤러리로 완성된 아까 한 일 분 사십칠 초, 일 분 사십칠 초 영상이 들어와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뭐, 뭐 다시 편집해서 쓸 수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벽한 영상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바로 얘를 뭐 페북에 한번 내가 뭐 공유하고 싶으면 그냥 바로 유튜브로 한번 올려볼게요. 유튜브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얘가 이렇게 지금 유튜브로 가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 저의 이제 유튜브에 바로 지금 이 만든 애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어, 아이들 틱톡, 어, 영, 틱톡 모음, 네, 이렇게 제목을 넣어 볼게요. 그 다음 설명은 아이들 틱톡 모음 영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공개 눌러주셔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얘를 이제 여기 위에 상단에 화살표를 누르면 자, 바로 이제 지금 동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면서 지금 이제 작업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튜브에도 직접 올릴 수도 있고 이 만든 틱톡 영상을 이제 뭐, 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도 다 아까 그 과정에서 제가 유튜브를 할 때 공유해서 하는 부분처럼 거기로 다 이제 다 오, 모든 곳에 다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생각보다 어, 아이들이 틱톡을 찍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자기만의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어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또 보니까 이게, 이게 유튜브에 썸네일을 좀 간단하게 만드는 또 좋은 어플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또, 또 바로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